성령 강림 후 둘째 주일, 성령의 충만하심의 은혜가, 어, 환경주일, 정말 창조 질서 회복의 은총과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께서 처음 이 땅을 만드셨을 때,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그 아름다웠던 시절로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그러한 말씀이 창조 질서 회복인데, 이것은 성령의 충만함이 없이는 불가능한 그러한 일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으로 창조 질서 회복의 은총이 우리 모든 교우들, 가정, 일터, 직장 위에, 모든 계획들 위에 충만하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 본문도 그와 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미가서 칠 장 십팔 절 이하를 보면은 남유다 말기에 너무나도 부패했습니다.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남유다를 향하여 용서와 사랑으로 진노를 거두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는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의 메시지입니다. 미가 선지자의 그 이름 미가, 그 뜻이 뭐냐면은 주와 같은 신이 이 세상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 은혜를 우리가 감히 이야기할 수도 논할 수도 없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런 의미로 미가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본문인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이하를 보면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 내용인데, 우리 모든 인간은 다 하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수가 다 있습니다. 우리가 감추어서 그렇지 사실 드러내고 보면은 여기저기에 약점 투성이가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 간에 서로 짐을 짐으로, 서로 짐을 나누어 가짐으로 그리스도의 법을, 주님의 법을 성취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법을 이야기할 때에 뭐 십계명을 이야기할 때가 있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의 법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여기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포함을 해서 주님의 법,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랬습니다. 그 법은 뭐냐? 서로의 짐을 지며 서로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에게로 가까이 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인 것입니다. 세 번째 본문 요한복음 팔 장 일 절 이하를 보면은 예수님이 음란한, 이 음행한 여인을 용서하시는 말씀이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이 음행한 여인에게 은혜를 내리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는 예수님의 관심을 보여주시는 말씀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세 가지 본문을 이야기할 때마다 왜 이렇게 본문이 많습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기도 하는데 설교를 준비하는 저도 쉽지는 않습니다. 세 가지 본문이 가지고 있는 공통의 특성을, 공통의 내용을 뽑아내야 되거든요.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정말 이거는 기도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은 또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내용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의 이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의 품성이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관심하고 있는 관심사에 관한 내용을 오늘 말씀은 공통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농담을 잘 못합니다. 농담을 해도 사람들이 별로 농담으로 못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입니다. 유머는 더 서툽니다. 한때 유머를 했다가 별로 반응들이 없어서 제가 중지를 했는데 오늘은 남의 유머를 좀 가지고 왔어요. 제 유머가 아닙니다. 예. 혹시 유머와 농담을 구분하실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유머와 농담. 예, 비슷하지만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습니다. 남을 유쾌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을 유머라고 한다면 놀리고 장난삼아 건네는 것들을 우리는 농담이라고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천팔백오십팔 년 미국 상원 선거에서 아브라함 링컨이 이제 후보로서 상대 정적이었던 스티븐 더글라스라는 사람과 공개 토론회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뭐 요즘 우리나라도 공개 토론 많이 하잖아요. 자, 공개 토론하다 보면은 서로 정책을 묻고 서로 치열하게 토론을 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는데, 도가 좀 지나치게 되면은 인신공격으로 가는 것을 보게 되고 흑색 선전을 가지고 어, 결국은 비방하는 쪽으로 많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표를 얻기 위해서 상대방을 어, 조롱하고 어, 또 혐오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이 참 많지요. 그 당시 아브라함 링컨의 정적이었던 스티븐 더글러스, 이분이 링컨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두 얼굴을 가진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하면서 막 공격을 했어요.
그거를 보고 있던 모든 시민들이 모든 시선을 아브라함 링컨에게 쏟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과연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 심각한 질문이었고 굉장히 정말 감정 섞인 그러한 질문이었는데 아브라함 링컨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 제가 원고에다가 조금 흐릿하게 했는데 어, 프린트하다 보니까 시커멓게 다 나와버렸어요. 예, 거기 써 있는데 링컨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만약 두 얼굴을 가지고 있다면 이 자리에 이렇게 못생긴 얼굴을 가지고 나왔겠습니까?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거기 있던 모든 시민들이 아브라함을 지지했던 시민들뿐만이 아니라 지지하지 않았던 모든 시민들도 유쾌한 웃음을 하면서 환호하고 박수를 쳤다고 합니다. 질문 자체는 조롱과 모욕이었었는데 이 조롱과 모욕을 유머와 승리로 이끈 실제 이야기 사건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삶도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어요. 고도로 발전했지만 각박해졌습니다. 누구보다도 자기가 우선되고 누군가를 내리 깔아야 자기가 더 높아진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너무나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은 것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조롱과 모욕은 결코 그 어떤 것도 좋은 방향으로 끌고 가지를 못합니다. 서로를 무너뜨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링컨은 배려와 포용을 통해서 그거를 기쁘게 받고 농담을 하고 또한 유머를 하면서 상대와 상대 사람들에게도 감동을 주는 이야기로 이끌어냈던 거지요. 그 힘이 어디서 나올까? 그 힘이 어디서 나올까? 그거는 저는 목회자고 또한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분명하게 전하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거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그러한 모든 상황 앞에서 여유를 가지고 유모와 기쁨을 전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보통 자리가 아니잖아요. 한 번만 실수하면 표가 뚝 떨어지는 곳인데 그 정말 살벌한 그 자리에서 이렇게 여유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본인이 홀로 있지 아니하고 많은 지지자들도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믿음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지나친 승부욕은 서로를 무너뜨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현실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이 현실을 보면서 가끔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정치 이런 얘기를 하기는 참 어려워요. 그렇지만 목회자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누구 한 사람이 굉장히 옳은 것처럼 보이는데 옳이, 옳게 보이는 만큼 상대방은 죄인처럼 보이게 됩니다. 근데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다 털어놓고 보면은 우리가 다 거기서 거기인 그러한 존재들일 텐데 지나친 승부욕 때문에 마음에도 없는 말, 그리고 만들어낸 말을 가지고 혐오하고 차별하고 하는 것들은 서로를 무너뜨려서 사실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절망의 늪에 빠져 있는 것을 이제 많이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배려와 포용, 어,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품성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나와 있는 말씀도 지나친 승부욕, 어, 그것 때문에 벌어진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율법대로 이 여인을 돌로 쳐 죽여야 됩니까? 아니면 살려줘야 됩니까? 그럴듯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근데 그렇게 그럴듯한 질문이긴 하지만 그 질문 속에 있는 핵심 관심, 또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내용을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놓치고 있는 것이 있죠. 그게 바로 뭐냐면은 음행한 여인의 생명에 대한 아무런 관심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음행한 여인이 앞으로 어떻게 회복될 것인지에 대한 관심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법을 이야기하고 처벌을 이야기할 때에 처벌이 목적은 아니지 않습니까? 처벌하고 그런 다음에 회복시키는 것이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은 음행한 여인의 생명과 회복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유대와 로마 체제의 정치적인 대립 구도 속에서 예수님을 덫에 걸리게 하려고 하는 불순한 마음만 가득해 있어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음행한 사건은 그냥 뭐, 어? 그 당시에 그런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여러 요인들이 있습니다. 생존 문제도 있고 또한 여인의 문제도 있고 또한 강자와 약자라고 하는 아주 복잡한 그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생존의 문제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도 분명히 존재하는 현실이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그러한 사건을 예수님에게 질문할 때에는 그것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활용합니다. 정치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돌로 치라고 하면은 그건 죽이겠다는 얘기거든요. 죽이겠다는 얘기는 사형을 선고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사형 언도를 받을 때에도 빌라도 총독에게 허가를 받아야만 사형 언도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시에 모든 사형권은 로마 체제에 있는 것인데 돌로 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예수님이 죽이라고 얘기했다. 로마 법에 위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고발하겠다는 의도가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지요. 뿐만이 아니라 그를 살려주라 라고 이야기를 해버리게 되면은 율법에 나와 있는 내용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행한, 특별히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간음도 포함되기도 하지만은 이 예배에 있어서 어, 정말, 어, 정말 음란한 성적 결합을 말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를 살려주라고 하면은 율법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또한 율법의 덫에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내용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말씀이 목적이 있습니다. 살리려고 하는 것인가? 죽이려고 하는 것인가? 서로에게 득이 되려고 하는 것인가? 내게 득이 되고 누군가를 공격하려고 하는 것인가? 말 한마디에 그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왔습니까? 오늘 말씀은 음행한 여인을 용서하시는 주님의 이야기로 우리가 이해를 해왔습니다. 근데 말씀을 한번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면은 예수님이 이 여인을 완전히 용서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요. 완전히 용서한 것은 아닙니다. 죄가 있긴 하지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다. 그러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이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정죄하겠지만은 지금은 묻지 아니하겠다. 다만 다음에 또 죄를 짓게 되면은 내가 정죄할 것이고 이후에는 죄를 짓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하는 기회를 다시 한번 주신 것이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품성이거든요. 하나님의 성품이거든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은 지극히 무조건적인 용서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또 정반대로 하나님은 무조건 심판하시는 하나님인가? 당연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인데 무조건 심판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러면 대체 뭡니까? 분명히 심판을 하기는 하지만은 우리 인간에게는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여인을 향하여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도 너에게 정죄하지 아니하겠다. 그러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주님의 관심입니다. 하나님의 품성, 성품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품은 과연 뭘까요? 죄를 알고 있지만 그 죄에 가까이 가지 아니하고 죄인을 다시 주님에게로 이끌어 오고자 하는 하나님의 본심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 되시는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품성, 그 성품에 관심을 가지고 늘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문제도 있고 개인적인 문제도 있고 수많은 여러 가지 문제가 중첩적으로 존재하고 있고 말로 공격해오고 또 답변하기가 참 어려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생명을 다시 살린 일에 목적이 있기 때문에 나도 알고는 있지만 정죄하지 않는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돌아오고 회복되기를 원하고 있는 말씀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읽은 미가서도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선지자 미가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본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남유다 말기입니다. 남유다 말기란 얘기는 곧 패망한다는 얘기잖아요. 패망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부패한 그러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나요? 무조건 심판하고 징계하겠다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심판하고 징계를 하겠지만은 내가 다시 너희를 돌아오게 하겠다. 돌아오게 하겠다. 다시 회복되게 하겠다. 다시 당신의 백성으로 받아주시겠다. 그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우리가 시간이 있으면 한 번 더 보시기를 바랍니다. 심판의 방점이 있나요? 아니면 회복의 방점이 있나요? 어디에도 강조점이 있습니까? 심판의 내용도 분명하게 들어가 있어요. 죄와 함께 바다에 던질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 진노를 거둘 것이고 내가 그 진노를 오랫동안 품지 않을 것이다. 다시 돌아오게 해서 내 백성, 내 아들, 내 딸로 맞아 너희를 내 백성으로 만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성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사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주님의 관심을 가지면서 분명하게 예수님은 이야기를 했어요. 어? 사도 바울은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다.
법이 뭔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법은 잘못하면 처벌하는 기준입니다. 예. 그리고 분리가, 어? 어? 법을 범한 자와 어? 범하지 않은 자를 분리하는 하나의 기준점이 되고 있는 거죠. 그것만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승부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오로지 법의 잣대를 가지고 서로를 죽이려고 하는 마음들이 가득해서 아무것도 이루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법은 다릅니다. 그 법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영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시 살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관심사였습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는 이 혼란한 상황 가운데 믿음이 자꾸자꾸 약해지고 있는 그러한 때에 하나님의 성품과 주님의 관심에 우리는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런 사람과 함께 구원 역사를 펼쳐가십니다. 그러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삼십 배의 복을 주십니다. 육십 배의 복을 주십니다. 백 배의 복도 허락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삼십일 편 십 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 뭐 미가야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세상에 가지고 있는 법과 윤리와 모든 이 가치 기준입니다. 이런 것들을 무효하게 만드시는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것이 바로 결국 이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원대하신 계획이고 하나님의 본심이고 예수님의 관심사라고 하는 것을 예표하는 말씀이 바로 이 시편 삼십일 편 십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품성을 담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표현, 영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참 영성이 있으시네요. 장로님, 권사님, 또 안수집사님, 또 우리 선생님, 우리 성도님 참 영성이 있으시네요. 하나님의 품성이 있으시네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계시네요. 이거 얼마나 축복된 말입니까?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 관심 중에도 주님의 관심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성품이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을 가지고 역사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우리가 기적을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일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되는 일이 없습니다. 안 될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왜 그런가? 우리 스스로 질문을 해본 적이 있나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품을 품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의 성품을 품고 주님의 관심을 가지고 나가지 아니하면은 그 어떤 것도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일은 그렇게 하지만 세상 일은 다르게 해야 된다고요? 아닙니다. 세상적인 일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품성을 가지고 주님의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할 때에 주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에 기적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고 크리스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월 달에 접어들었습니다. 유월 달이 되면 교회 창립의 달이라고 해서 함께 교회 위에 기도하고 성도 위에 기도합니다. 왜 교회와 성도입니까? 교회는 건물을 보통 이야기합니다만 성도는 교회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가 부름받은 자들의 모임, 다시 말해서 에클레시아 교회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유월 교회 창립의 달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주님의 관심을 가지고 유월 달을 힘차게 열매는 맺는 쪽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태신자를 초청해야 됩니다. 예. 우리가 저절로 오겠지 안 옵니다. 예. 오라고 해도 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오라고 얘기하지 않으면은 결코 오지 않습니다. 초청하고 그 초청은 나의 초청이 아니라 주님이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예? 여기 말씀 나오잖아요. 당신을 어, 어, 환영합니다. 누굽니까? 주님께서 초청하고 기다려온 당신을 어? 우리는 어, 이 시간에 초청합니다. 환영합니다. 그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부르기도 하고 우리가 초청하기도 하지만 엄밀히 보면은 주님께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관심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얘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교회가 더 상황이 나아지면, 부흥이 되면은 그때 교회 일을 많이 할 수 있다. 저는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요. 당연히 큰 일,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흥하고 성공을 해야 생명을 살린다는 말도 말이 맞지만 우리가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한 일들을 많이 많이 해야 교회가 부흥이 되고 교회가 성공할 수 있고 우리 성도의 삶이 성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 나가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주님의 사랑을 품지 아니하고는 그 어떤 기적도 우리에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관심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 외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우신 땅의 복을 누리시며 살아가는 주의 종들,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파송 찬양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함께 부르겠습니다.